곧 쏟아지겠다.
이거 묶을까?
빨리 한번 가보자.
묶는 거 찍어? 아유, 잘한 거 보소. 잡초가
잡초는 어떻게 해결이 안 된다.
해결할 수가 없다.
이쪽은 또 깨가 엄청 잘 자랐어.
어디?
이쪽에.
왼쪽?
왼쪽은 엄청 잘 자랐어.
작년에도 왼쪽에 있었, 여기서 했었나? 아니잖아.
작년에 저쪽에서 했었지.
저쪽에 있었잖아.
이쪽은
왜 그래? 땅이 그러나?
여긴 그래도 잘 크고 있는데.
응, 잘 커. 아버지 집은 이보다 작아. 꽃도 폈고 잘 폈네. 근데 여기 이런 게 넘어진대. 비가 많이 오면.
똑같은 땅에, 어?
여기는 안 나왔다. 여기는 없어. 그러니까 여기를 아빠 말 따나 여기다 말뚝 세워가지고 이렇게 묶으라 하더라고. 이빨 빠졌네.
설마 날아가겠나?
날아간다니까? 넘어져 얘들은. 자기 스스로 자기끼리 이렇게 기대고 있어야 되는데.
비가 계속 왔으니까 봐야 되지. 저녁에 이거 잡초를 다 뽑아줬거든. 뽑아줘도 이 모양이네. 다 뽑았는데도 아직까지는.
비가 잡초를 키워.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해야지.
무슨 아침 일찍 일어나냐. 아침 일찍 일어나는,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는 편견이야, 편견.
더울 때 태양볕에서 일 안 하고 아침에 하면 좋잖아.
그래도 잘 크고 있는데.
응.
아, 이거구나.
뭐?
이게 지금 문제인 거야.
그게 뭔데?
이거 봐, 이거. 이걸 칼슘 부족이거든.
근데 약 쳤잖아.
칼슘 부족인데 약을 쳤지.
그럼 어떡해? 약을 또 쳐?
이게 너무 더워서 이렇다니까. 엄청 더웠거든.
아, 너무 더워서?
뜨거운 데다가 이게 온도가 올라가니까 칼슘 부족 현상이 나온다고 하더라고.
그러면
이게 내가 봐서는
날씨로 인해서 그런 걸 어떡해?
이게 어떻게 보면 탄저보다 더 무서워. 왜냐면 이게 크기, 뭐 이거 뭐 따기도 전에,
와, 얘 진짜 크다.
응? 이래 되니까.
내 손 봐. 내 손보다 더 커. 내 손이 작지만.
아, 한없이 나온다.
뭐가?
이거 대책을 세워야 된다.
어떡해?
이거 봐. 이게 배꼽 썩은 병이라고도 하더라고. 칼슘
배꼽 썩은 병?
부족이라서,
칼슘 부족? 그럼 그런 거 다 따내야 되지 않아?
따내야 되지. 그래, 지금 보려고 나왔지.
여기에, 얘도 그래, 얘도.
오늘 어차피 또 비 오거든. 그래.
얘도. 여기도 그래.
찌가 뭐 탄 거 같지. 누가 불 질렀나? 그러면서 이렇게 꽃을 못 피우고 떨어진다니까.
잘 키워야지. 왜 이렇게 키웠대?
야, 잘 키운다고 이게 무조건 다 잘 클 것 같으면은,
근데 농사는
내가 봐서 고추가 제일 어려워.
하늘이 짓는 것 같아. 비 오는 거, 해, 물, 뭐 이런 것들이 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잖아. 날씨가 너무 뜨거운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 고추가 내가 보니까 지금 우리 네 번째 하는 거잖아. 고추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약 쳐야 되네.
그 칼슘제 칼슘제 사가지고 엊그제 쳤지.
칼슘제 쳤는데? 쳤지 않아?
엊그제. 간혹 저런 것들이 있네. 간혹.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칼슘제를 쳐야 된다고?
고추 이만큼 잘 키워놨는데 말 그대로 배꼽이 썩었나?
거기가 어떻게 배꼽이고?
얘는 배꼽인가 봐.
어디 여기는 하체지. 여기가 중간이 배꼽이지.
아, 정말 많이 따지네, 따지네.
아, 이름 짓는 사람도 웃긴데 그게 무슨 배꼽, 배꼽 뭐라고?
배꼽 썩은 병이라고. 배꼽 썩은 병.
말도 안 된다.
아, 내가 이틀 동안 이 저녁마다 내가 이거 잡초 뽑는다고 아주, 응?
그럼 그래야지.
그럼 뭐해, 이봐. 또 올라오잖아. 여기도 겨우 뿌려가지고 딱 올라오는 것만 싹 죽여놨는데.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완전히.
아니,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게는 보니까 여기 꼭지가 다 이제 누래져. 누가 그랬대?
네가 그랬지 뭐.
근데 달리긴 많이 달려있네.
지금 잘 달려있는데 쟤 누워 잘라 하네.
자는 아빠를 깨워라. 빠뜨려.
빼먹는다니까. 이게 이제
자, 이게 고추가 많이 달려있으면 그러나? 머리가 무겁나?
고정을 좀 해주고, 고정을 해주고.
양쪽으로 해야 돼. 자, 여기 있습니다. 고리로. 아니, 야, 이쪽, 아니, 이쪽, 이쪽. 그래. 비 오면 넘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넘어지는 거는 세워줘야 돼. 고추는 많이 달려있는데 쟤는 왜 저렇게 날씬하나?
예?
응.
얘는 지금 현재 다이어트 중이야.
응. 내가 해야 되는데 지게 하고 있네.
내가 저 실험하고 있는 거 한번 가볼까?
<laughs> 너 이상한 짓 한 거?
이렇게 안 자라는 거야.
나 깜짝 놀. 그게 뭔데 근데 중요한 건.
저거?
어.
작년에 그 받았던 건데
어. 근데 물이 들어가?
불쑥이 들어가지. 지금
잠깐만 내가 넘어가서 이야차.
얘가 유독히 못 자라고 있더라고.
응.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그 여러 불쑥이 영양이 좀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해가지고 꽂아놨었거든.
불쑥이? 응. 링거 꼽은 거네.
그치. 급처방한 거지, 급처방.
근데 중요한 거는 얘도 링거 아파서 링거 꼽아놓고 얘는 아픈데 그냥 놔둔 거네.
근데 어제 저녁에 또 이거까지 다 줬잖아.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준애나 안 준애나 뭐가 달라?
왜? 아니, 좀 지켜봐야지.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간혹가다 그런 애들이 있다는 거지.
에휴. 쟤 넘어질란다. 빨리. 얘들 두 명 넘어질란다. 어떻게 좀 해봐봐라. 얘랑 얘랑.
어이구,
아니, 그 똑바로 심었는데 왜 자꾸 넘어져, 애들이?
뿌리가 약한가 보다. 일단 칼슘 저거부터 좀 처방해서.
쟤는 큰 아이와 큰 아이 사이에 작은 거 뭐냐?
그러니까 저런 애들이 이해가 안 되는 거지.
똑같이 모종 키워가지고 똑같이 심었는데 안 커.
똑같은 땅에 심었는데 뽑아버릴까?
에이, 안 돼. 뽑으면 중간에 비어서 비가 오거나 이러면 안 돼. 그냥 지들끼리 어떻게 하게끔 냅둬야지. 그리고 여기다가 한번 묶어, 얘를.
뽑아버려야 돼.
안 돼, 나도. 뭐.
그래갖고 일단은 안 움직이게 해줘.
근데 이쪽 애들은 탄저가 오는 게 아니라 탄저하고 비슷한 거 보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까맣게 타들어가는 거지.
탄저 같은 느낌이다, 그지?
이게 빨리 그 칼슘제를 뿌려줘야 되겠다. 탄저가 제일 무서운 줄 알았는데
자기야, 왜 이게 내 눈만 그러나? 왜 자가 저쪽으로 갈라 그러지?
네 눈이 그런 거야.